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평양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장기, 중기해서 장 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단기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기랑 중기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의 차트가 특정 저항대를 고정시켜 놓고 저점을 올리는 패턴으로 나오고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 패턴이 무엇이냐? 여기서 그어도 되고 여기서 그어도 됩니다. 그럼 이 패턴이 무엇이냐? 상방 이탈을 암시하고 있다는 것이 되겠죠. 저는 이것을 보고 상승 관점에 있어서 일어날 수 있을 것이다 라기보다는 이거는 방향성을 두 가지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던 이유는 지금 비트코인의 차트 형태를 보게 되면은 6월 매물대 또는 고점으로부터 42%를 하락시켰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가격은 28% 정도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반대 상황으로 비트코인만 보는 게 아니라 증시도 보게 되면은 이번 하락으로 인해서 한 13%가 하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가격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3에서 4% 차이가 난다 라는 것을 말합니다. 자, 특정 상품에서 많이 하락한 게 있으면은 많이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이 하락했는데 조금 반등 나온다. 그리고 두 번째 상품은 조금 하락했는데 많이 반등이 나온다. 이게 뭐냐? 비트코인은 현재 약세를 타고 있다라는 것을 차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 정도에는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매수세가 굉장히 없다라는 것을 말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일봉 관점에서 이게 하락 지표로서는 추후에는 하락을 끝낼 수 있는 지표로 활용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가장 이상적인 지표로는 저점을 내릴 때 뭐 여러 개가 있겠지만 그 저점을 내릴 때는 거래량이 최하값으로 기록이 되면은 그때는 하락급 포인트로 봐도 무방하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자, 이건 언제나 부가적인 얘기고 지금 현재는 약세장을 타고 있다라고 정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난주 영상에서 다음 주면은 중요하게 할 얘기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포인트가 무엇이냐? 5일선과 21선, 검정색 선과 하늘색 선을 자세히 봐주세요. 그래서 검정색 선이 캔들과 만나는 부분을 잘 보시면은 지난 17, 18년도 장에 정말 끝 포인트라고 체크가 됐었던 포인트는 이제 5일선이 하락할 때 저항으로 작용을 받다가 이것을 뚫어줄 때 그때가 저점이 드러나는 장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장을 보게 되면은 이 캔들이 만나게 되겠죠. 그게 언제냐? 다음 주가 될 수 있고 다다음 주가 될 수 있는데 뭐 약간 평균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게 11일자 다다음 주 주봉행 결정이 되겠죠. 즉 7월 중순이면은 저점을 확인할 수 있는 상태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로 그냥 계속 흘러가게 된다면은 5일선은 반드시 이런 식으로 밑으로 깔리게 될 것입니다. 그럼 밑으로 깔리고 21선을 내려오게 되면은 그때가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지는 시기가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5일선은 다다음 주고요. 21선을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제가 봤을 때는 21선의 기울기가 크게 꺾일 것 같지는 않아요.
즉 다시 말해서 이 선대로 그냥 기울기대로 흘러간다면은 9월 초쯤에 만나는 포인트가 생겨나게 될 것이다 라고 체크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안전한 매수 자리는 9월에 생겨나게 되고요. 저점이 드러나는 장은 7월 둘째 주, 7월 둘째 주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무조건 확정 짓는 게 아니라 변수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생각했던 포인트가 우리는 여기를 예상을 하고 있지만 지금이 여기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아느냐? 자, 여기서 제가 하나 가린 게 있죠. 지금 노란색 선으로 표시가 되는 게 60일선입니다. 이 60일선이 우리가 그 시점으로부터 확인을 했을 때 내려가는 형태에 있어서 우리가 확인을 하느냐, 아니면은 추세 전환이 안 됐는데, 즉 이동평균선이 상방을 가리키는데 그때 드러나느냐, 그 차이입니다. 이때는 하락 끝 포인트로 체크를 해두셔도 좋습니다. 이후에 골든크로스가 만들어지고 정배열이 나오면서 큰 상승이 나올 때가 많으니까요. 이거는 그 지점으로부터 굉장히 오래 남은 지점에 불과하죠. 그럼 지금 지점이 어떻죠? 지금 현재는 60일선이 상승 상태에 있어서 골든크로스를 만들었을 때보다 하향하는 장에서 나오게 된다. 즉 시기를 보게 되면은 패턴대로면은 우리는 이 장에서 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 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 입이 마르게 말했던 내용이 있는데 6월 말에 하락의 끝포인트가 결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동평균선에 이렇게 기울기를 그려보고 그 다음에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아마 22일은 조금은 변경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지난 장을 보면은 여기서 아주 약간 꺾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만 제외하고 본다면은 그 일정대로 가서 지금 말씀드린 9월 초 또 7월 둘째 주에 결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무조건 맞다라고만 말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변수가 존재하기 마련인데 그 변수가 무엇이냐? 비트코인의 4년 주기 패턴상 한 가지 지켜졌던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초록색에 고점이 늘 나왔다라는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17, 18도 그랬고 13, 14도 그랬고 지금 현재 21, 22년도도 초록색에 정확히 고점이 찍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변수는 무엇이냐? 우리가 파란색 구역이 아직 안 나왔다라는 말에 해당해요. 그럼 파란색 구간이 어디냐? 파란색 구간은 최저점을 나타내는 마지막 하락이 존재하는 구간입니다. 근데 아까 얘기랑 다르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마 하락 포인트가 17, 18년도처럼 급격하게 그냥 꺾이기보다는 17, 18년도처럼 조금 완화되어 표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때도 가격적으로는 되게 많이 하락을 했었는데 지금 차트 형태로 보면은 여기서는 그냥 절벽으로 떨어졌고 여기서는 그냥 완화적으로 떨어졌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이 바닥이냐 바닥이 더 존재하느냐 그런 것들을 말하고 있는데 두 가지 방향성에 대해서 말을 했으니까 헷갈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캔들을 만날 때 매수를 하는 것, 매수를 서둘렀고 매수 기회를 높여서 리스크를 가져갔기 때문에 리스크가 좀 더 높습니다. 하지만 골든 크로스가 일어날 때 매수를 하게 된다면은 하락이 발생을 하더라도 기간의 연장이지 우리가 매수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정말 안정적인 평단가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17, 18년도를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저는 이때 매수할 생각이 없다, 이때 매수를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체크를 하시면서 앞으로 장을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매수 기회 그리고 리스크를 작성을 했는데 매수 기회를 높일수록 리스크는 커질 수밖에 없다. 매수 기회를 낮출수록 리스크는 낮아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은 정말 일반적인 방법에서는 대부분 이해가 되실 내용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은 단기적인 장 설명드리면서 마무리해 볼게요. 일단 오늘 저녁장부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저녁하고 새벽장에서는 5일선이 바닥을 찍고 상승하면서 원래 31선 상으로 그냥 하방을 찍었어야 될 차트가 이런 식으로 double top을 찍고 약간은 조정을 받는 장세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하지만 아까 초기에 말씀드렸던 ascending 패턴상 이 끝 수렴 부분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깨는 패턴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즉 지금은 리스크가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저도 오늘자에는 타점을 가져가지 않았고 이번 장에 따로 매매를 해두지 않았습니다. 지난 주말에 익절한 이후에 아직까지 매매에 들어가지 않는 이유는 저는 상방으로 가든 하방으로 가든 그 이후에 펼쳐지는 자리에서 우리가 상승을 보나 아니면 그 이후에 하락이 나오는 지표에서 또다시 전환해서 숏을 전환하느냐, 이 두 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는 무엇이냐? 제가 봤을 때는 1분봉으로 관찰을 했을 때 지금 선 하나가 그어져 있죠. 추세선을 하나 그은 건데 이 선을 아무래도 이탈을 좀 옆으로 밀면서 하더라도 나중에 이런 지점처럼 가격이 올라가는데 RSI가 떨어지는 명확한 자리가 나게 되면은 그때는 오늘 자정까지는 그런 자리가 좀 메리트 있는 자리인 것 같고 그 전까지는 1, 2 이것만 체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굳이 설명을 하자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 고점이 더 높은 형태로 제가 선을 그었지만 캔들을 하나하나 그을 필요가 없어서 그을 수가 없어서 한 이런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RSI는 이때 이런 식으로 가다가 고점 한번 찍고 이런 식으로 낮아지게 되면은 이게 정확한 reversing을 나타내게 되고 그 이후에 추세선을 벗어날 때 그때가 아니라면은 지금 현재 한 자정까지는 매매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오전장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굳이 따져보면은 0번부터 해서 0번, 1번, 2번 관점이 있고 자리가 주어지는 대로 매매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이 외의 관점은 제가 예상할 수 없는 범위라서 이게 만약 ascending으로 올라가면은 이 패턴도 달라지게 되니까 자리 줄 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뭐 추가 자료도 준비를 했는데 아까 약세장에 대한 설명을 충분히 드린 것 같아서 마무리합니다. 네, 오늘도 평경장이었고요. 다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